어, 진짜 거짓말 안 할 건데? 아씨. <laughs> 내려 내려. Yo. Yo. 그래 바로 너. 오케이. 오케이.
나는 오늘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.
Yes. 아, 근데 yes 해도 이것도 울 것 같은데. 아, 무서워요. 아, 겁이 많아가지고. 아, 진짜 거짓말 안 할 거야. 야, 안, 안 한다. 안 한다. 아, 아, 진짜 진심인데. <laughs> 아니, 처음부터 거짓말이 나와요. 아, 이거 아직도 있어, 아직도.
그렇게.
어, 진짜 거짓말 안 할 건데?
나는 가끔 그룹일 때가 그리울 때가 있다.
아, 이거는 제 마음을 생각하기보다 얘를 자꾸 생각하게 돼가지고 어떻게 얘기하면 얘가 안 울릴까. 그래서 그럴 때, 그럴 때가 있다. 어, 굉장히 그렇습니다. 심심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맞나봐, 맞나봐. <laughs>
손 뗐구나.
아씨. 오늘, 오늘 기기가 이상하네요. 어, 아무래도 대기실에 있을 때 아무래도 혼자 있다 보니까 심심합니다. 뭐 이렇게 시끄럽게 떠들어주던 동생들, 형들 생각 많이 나요. 어, 아, 오케이.
아니 아니 저 반대쪽 손가락에 반대쪽 손가락에 하셔야죠.
<laughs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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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케이. Let's go.
모먼트에서 전 앨범보다 힙하다고 하셨는데 특별히 준비한 힙한 표정이나 제스처가 있다.
제스처 없습니다. 그런 거 없어요, 저는. 저 없어요, 그런 거. 아.
네, 준비하신 게 굉장히 많은 걸로 나왔는데
<laughs> 아니, 이거. Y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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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
이번 앨범에서 유난히 애착이 가는 곡이 있다.
아, 굉장히 다 애착이 가지만 Who Am I라는 곡이 있어요. 그거 제가 좀 많이 썼기 때문에 거의 제 이야기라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게 거짓이 나오면 제 애착이 안 가는 음악이 되는 거죠. 신빙성이 <laughs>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가겠습니다. 아, 아니, 씨. 저 이러다 쓰러질 것 같아요.
평상시에 거짓말 되게 많이 하세요?
평상시에 거짓말 좀 많이 하긴 하죠.
아,
<laughs> 그럼 바꾸겠습니다. 다른 노래.
아 그래요?
네, 진짜 애착이 있는 곡을 말씀드릴게요.
아, 그래. 한번 그럼 해볼까요?
아니었으니까 누나라는 곡인데요. NUNA. 누나 정말로 예뻐. 내 눈엔 너도 아프지 않은 너. 그래 바로 너. 이런 노래.
어, 내 고음치는 실력은 현재 아이돌 중 탑쓰리 안에 든다고 생각한다.
<clears throat> Yes. 이번엔 진짜로 yes, 오케이. 아, 맞습니다. 저는 top이 아닙니다. 잘하시는 분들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저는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아직. 긴장을 해서 그런 것 같은데. 그럼 저희 다 걸려요. 지금 계속 긴장돼요. 저 원래 겁이 많아서.
할 수 없어, 어떡해?
진짜 나쁘다.
거짓말 했으니까 또 벌칙을.
그냥 아예 이렇게 싹 다 깔아주세요. 하나씩 제가 이렇게 할게요. 하고 알아서 할게요. 다 깔아주세요. 이렇게.
목 관리를 위한 나만의 꿀팁이 있다.
꿀팁 있죠? 가자. 앞으로 쓰는 건가? 아시죠? 요 느낌 뭔지 아시죠? 응. 오케이. 꿀팁 있지. 꿀팁이 없을 수가 없지. 노래하는데 어떻게 꿀팁이 없어. 꿀팁 있지. 응. 네, 꿀팁 없습니다. 다음, 다음 벌칙 주시죠. 아, 저는 굉장히 많이 해요. 잠을 일단 좀 많이 자고 코세척을 무조건 하고요. 도라지 짜먹는 게 있어요. 그것도 먹고 제가 따로 쓰는 가글도 있고 저희 팬분들께서 쌍화가를 주셔서 오늘도 아침에 한 잔 하고 왔습니다.
최근 음악 동아리에 가입을 하셨다는데 사실인가요?
따로 가입을 한 건 아니고요. 아육대에서 만들어준 팀에 속해 있을 뿐입니다. 마음대로 해라 그냥. 너 마음대로 해. 오.
오, 진짜 잘하네요.
<laughs> 내려, 사람 내려놔야 돼. 사람이 내려놓으셔야 돼. 아시겠죠, 여러분? 아, 그거 연주는 따로 안 하고요. 그냥 컨셉입니다.
나는 역시 순월 방음보다는 방얼 방음이다.
아닌 것 같아요. 순월 방음 가겠습니다.
오,
예, 좀 내려놓으니까 역시.
부산 콘서트를 한다고 했는데 부산 팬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준비한 코너 같은 게 있나요?
어, 없다.
없다. 일단 지금은 없다.
네. 부산, 내 보러 온나?
거짓말을 하셨으니까 착용을 하고 할게요.
네. 그럼요, 해야죠. 주세요. 부산, 내 보러 온나?
나는 오늘 촬영이 끝나고 영상 좋아요와 통통컬처 구독을 할 것이다.
<laughs>
<laughs> 왜 망설이시죠?
아니, 제가 원래 구독을 잘 안 해요. 구독을 잘 안 하는데 통통컬처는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구독 한 게 하나도 없어요, 지금까지. 처음으로 하겠습니다. 통컬, 통컬.
카메라 봐주세요.
아니, 보면 안 돼요. 보면은 울려. 봐봐. 보면 안 돼.
오, 오, 오케이.
당연하죠.
감사합니다.
네, 짜릿한 인터뷰 김재환 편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밑에 메일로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저 재환이 앨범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인을 직접 했으니까요. 잘 받아주세요.
어떻게 해야 하나, 그 사람 닮은 습관.